오늘 소개해드릴 랜드마크는 자유의 여신상과 더불어 미국을 대표하는 금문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현수교 중 하나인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만의 입구에 걸쳐 있습니다. 골든게이트라고도 불립니다. 이 다리는 샌프란시스코와 마린 카운티를 이어주며 샌프란시스코에서 북쪽으로 빠져나가는 유일한 길로 그 유명한 미국 고속도로 루트 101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원래 골든게이트를 건너기 위해서는 선박인 페리 서비스를 이용해야 했는데 당시에는 이 엄청나게 멀리 떨어진 간격에 다리를 놓는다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침내 다리가 놓이게 된 것은 조셉 스트라우스의 포기하지 않은 끈기 있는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스트라우스는 1921년에 처음으로 계획안을 내놓았으나 바로 거절당해 버립니다. 그 후 그는 다시 다리 건설 계획을 제출하며 조명과 다리와 타워의 윤곽 같은 세부사항 등을 추가합니다. 계획안이 통과된 후 스트라우스는 금문교 완공을 위해 10년이라는 세월을 자신의 설계를 다듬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이 같은 노력 덕분인지 1999년 미국 건축가협회에 의해 금문교는 미국의 유명 건축물 순위 5위에 오르게 됩니다. 초기의 설계는 중앙에 현수교를 설치하고 캔틸레버로 연장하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건축가 어밍 모로우가 아크데코와 채색을 담당하였고 공학가 찰스 엘튼 앨리스와 교량 설계 전문가 레온 모이셰프가 구조 해석을 담당하였습니다. 드디어 1933년에 건설이 시작되었고 4년 후에 금문교는 마침내 완공됩니다. 1937년에 완공된 금문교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다리였으며 그 뒤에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금문교 건설의 감독자였던 스트라우스는 안타깝게도 금문교가 공식적으로 개통된 바로 다음 해에 사망했으며 현재 다리 근처에는 건설 초기에 그가 맡았던 중요한 역할을 기리기 위한 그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주 케이블 사이의 간격은 1280m로 227m 높이로 솟아있는 두 개의 우아한 탑이 케이블을 지탱하고 있는데 이 탑들은 금문교가 완공됐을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현수교 탑이었습니다. 1964년 이후에 골든게이트 교의 주 경관의 길이보다 더 긴 경관을 가진 10개의 다리들이 생겨나고 시간이 지나며 여러 대교의 건설로 세계 최고 기록은 잃었지만 금문교는 현수교로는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다리이며 다리가 가지고 있는 미학적 가치와 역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다리입니다. 미학적인 면에서 금문교는 비길 데 없을 정도인데 특히 오렌지빛 주홍색이 아름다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다리의 색칠을 제안한 것은 자문 건축가인 어밍 모로우로 이 주홍색은 주변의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동시에 안개가 낀 날에도 선박에서 눈에 잘 띄도록 하는 이중의 효과가 있습니다. 밤이 되면 금문교는 투광 조명을 받아 금빛으로 빛나고 이 빛이 샌프란시스코만의 물에 반사되어 마술 같은 효과를 자아냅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미국의 자유와 희망의 상징이라면 금문교는 미국의 힘과 진보를 상징하는 존재이며 전 세계 현수교 설계의 대표 모델입니다. 그리고 가장 자주 사진 촬영되는 다리 중 하나이며 미국에서도 가장 웅장한 경관을 자랑하는 곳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금문교의 불가사의한 점은 오후 4시에서 5시만 되면 자욱하게 깔리는 안개와 수면 아래의 복잡한 지형, 그리고 거센 조류들과 강한 바람으로 인해 도저히 다리를 건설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년 만에 완공을 하여 미국 토목학회 선정 불가사의에 들기도 합니다. 금문교를 감상하기 좋은 위치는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오전에는 다리 아래쪽에 포트포인트가 좋은데 특히 포트포인트 동쪽의 해안가 도로에서는 다리 전체의 모습이 잘 보입니다. 오후에는 마린 카운티 쪽의 조망대인 비스타 포인트에 오르면 샌프란시스코의 스카이라인을 볼 수 있으며 저녁에 서쪽의 베이커스 비치에서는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웅장한 경관을 자랑하는 미국의 랜드마크인 금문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랜드마크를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